자, 느낌표는 factorial, factorial. 그래서 이제 우리 일반항 쪽에 factorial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이라는 주제를 한번 해보려고 해. 됐죠? 자, 분모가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항상 뭐 합니다? 분모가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뭐 한다? 부분분수로 변형한다. 그러듯이 우리의 시그마가 저 안에 다 칸이 들어있을 때에는 어떻게 하자는 얘기를 좀 말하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바보가 아니에요. 짜라뽕 봐요. 오 factorial은 알잖아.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란 사실을 알잖아. 그잖아. 자, 분명 factorial은 그 곱하기가 연속성을 가지면서 쪼르르 곱해지는 거지. 중간에 어디 비니? 절대 비지 않고 그 곱하기의 곱의 연속성이 보장돼 있는 상태로 표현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자, 후빠, 내가 너한테 뭔가를 곱한다면, 내가 너한테 뭘 곱한다면 당연히 얼마를 곱하는 게 사람이야. 곱한다면 뭘 곱해야 사람이야? 그렇지. 육을 곱해야 사람이지. 그래야 이놈이 새로운 factorial로 재구성되어 표현되겠지. 뭔 말인지 알아듣니? 다시야. 짠. 심심했어, 아저씨가. 오 factorial. 샥. 그래서 이게 분모에 있고 여기서 뭔가를 이렇게 탁 나누고 싶대. 탁 나누고 싶대. 가장 합리적인 숫자가 누구야? 분자에 얼마가 있어야 가장 합리적이야? 딱 치고 싶대. 아무도 없어요? 아이 젠장, 이게 있어야 가장 합리적이지. 그래서 앞에 것만 딱 쳐줘야 아름답게 사팩분의 일 이렇게 변신하지. 무슨 말인지 봤음? 두 개만 연습해볼게. 두 개. 두 개. 짠. 샤따몽 똥보리 갑니다. 뭐라고 그러지? 어, 어, 그래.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곱하기 K factorial은 이렇게 뜬금없이 나왔어.
절대 공식 없네. 어, 그럼 공식 없으면 아저씨가 분명히 일부터 넣어보랬는데 저 일부터 계속 넣고 싶니? 그러고 싶지도 않은 거지. 오케이, 당첨. 너한테는 뭔가 곱해진다면, 너한테 뭔가 곱해진다면 뭐가 곱해져야 가장 합리적이야? 그 곱하기 연속성이 보장될 수 있는 놈이 곱해졌어야 정상이잖아. 그러니 너한테 뭔가 곱해지려면 누가? 이게 곱해졌어야 정상이야. 근데 거기엔 누가? K가 곱해져 있으니까 본래 이것과 그 값이 달라서는 안 될 거 아니야. 그냥 알겠어. 내가 요런 짓 정도는 가볍게 해도 괜찮지. <clears throat> 그러면서 여기 시그마가 현재 있는 거고. 그럼 너는 짠 마무리 시그마 K 일부. 에이씨, 강용아, 강용아, 너 요즘 피곤하니? 네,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샤똥. 그럼 알아서 이제 요놈, 요놈과 요놈에게 각각 분배할 수 있잖아. 그럼 분배하는 순간 요렇게 뿅 빼기 K factorial 요렇게. 그래놓고 봤더니 또 K번째, 그 다음 번째. 그러니 너는 앞쪽에 K에, 너는 뒤쪽에 K에 이웃하니까 알았어요. 샷다몽 요렇게 됐냐? <clears throat> 샤라몽 K가 삼부터 N까지 이랬다 칠게. 이래놓고 심심했나봐. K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K. 저놈이 어떻게 되는지 니네 손으로 한번 해줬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동의해? 아, 그럼 저기는 저 아이는 이거지. 아싸리가 오리신 시그마, 아싸리가 오리신, 아싸리가 오리신. 물론 요것들 안에는 너도 있으니까 톡톡 약분이 되긴 하겠지만, 요 이렇게 톡톡 해서 K를 여기 안에 있는 K를 딱 날려버리는 순간 거기에 곱하기는 연속성이 보장이 돼? 안 되지. 중간에 끊기지. 그러니 아, 누구? 요 분모 쪽에 있는 요 아이의 곱하기 연속성이 보장되려면 당연히 똑 깔라면 당연히 이런 놈이 있어야 되지. 그럼 뒷대에서 뭐 하면 돼? 이러면 그만이니까. 저거 어떻게 변형하는지 감 와 이제. 감 오는 거 맞아? 그러면 시그마 K가 삼부터 N까지 가시면 알아서 까주고 까주고 하면 앞대가리는 요렇게, 뒷대가리는 요렇게 되겠네요.
야, 신난다. 이웃한 두 놈의 차다. 요 놈을 앞쪽에 갖다가 집어넣으실 거고요. 저 놈을 뒤쪽에다가 집어넣으시면 그게 결과의 끝입니다. 이 정도 했으면 여러분들한테 아까 전에 시켜봤던 문제들 중에 해결 안 된 것들은 대부분 또 해결이 다 될 거야. 됐냐? 됐냐? 정리 일단. 자, 그럼 또 여러분들은 또 개념 필기가 되어 있어야지. 자, 합 중에도 무슨 합이 있다? 상식의 합이 있다. 첫 번째. 자, 상식의 합 첫 번째. 뭔데요, 선생님? 그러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x 빼기 에이케이의 완전 제곱. 저는 뭐게? 변수는 k밖에 없네. 너가 일부터 변하네. 그잖아. 시그마 안에서 x는 안 변하는 거네. 그죠? 갖다 발라 써봅니다. x 빼기 에이원의 제곱, x 빼기 에이투의 제곱, 요렇게 x 빼기 에이엔의 제곱. 촤. 분명히 저기 있는 저 아이는 뭡니다? x에 관한 몇 차함수? 이 차함수입니다. 그럼 요거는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도 많이 하던 거지. 자, 그래서 요 놈이 촤 뭐가 되는? 최소가 되게 하는 이거지. 누구? x는. 그럼 저기 팔 아프신 분 보면 고일 때 충분히 공부한 거니까 결론도 있잖아. 그지? 어떨 때 최소가 되더라? 어?
X가 중간값일 때.
중간값이란 표현은 틀린 건데 통계에서도 놓고 따지면 평균이라고 해야지. 전 나중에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편에서 통계에서 분산 구할 때도 또 나와요. 에? 그러니까 여기저기 여기저기 과정에 상관없이 그래서 상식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어? 몇 차식이니까? 이 차식이니까. 알았어. 쫘라락 이 차 함계수. 너는 당연히 n개 나왔겠네. 엔엑스제곱 마이너스 두 배 뿅 뿅 두 배 뿅 뿅 두 배 뿅 뿅 마이너스 두 배 뿅 뿅 마이너스 두 배 뿅 뿅 뾰뾰뾰뾰뾰 뿅 뿅 뿅 뿅 에다가 뒷대가리는 난리브루스.
분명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니까. 알았어. 뾰로롱 투, 뾰로롱 투. 최소가 되게 하는 x는 어디에서? 대칭축에서 그렇겠네. 그럼 우리는 대칭축의 방정식 알아요. 마이너스 두 배의 최고차 계수 분의 샤따랑 똥보리 엄마라 바빠 삐아뽕. 그러니까 뽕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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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아, 그 남는 그런 x는 n분의 샤라롱 누가 돼요? 아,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쪼로롱 툭 뽕샹뽕 이렇게 해서 분명히 여기 있는 요 에이 원, 에이 투 요런 놈들의 다 더해서 n으로 나눴으니까 그런 놈들의 어디에서? 평균에서 이거야. 당연히 평균 구하려면 합이 필요하잖아. 그지? 요런 디자인이야. 그럼 여러분들한테 아까 시켰던 누구? 연습문제 십사 다시 십 번 같은 것들은 가볍게 무슨 내용인지를 알게 된 거지. 되었냐? 오케이. 상식의 합 첫 번째. 자, 그러면 또 누가 있어요? 아, 따샤리 똥꼬. 아, 따샤리 똥꼬. 집구석에서 분명 개념 해주는 거 절대 잊지 않도록. 문제는 좀 못 풀어도 되는데 개념 바닥이 대갈박이 없으면 너무 힘들단 말이야. 계속 반복해서 누적해서 읽고 여러분들은 수학원 수능 볼 때도 하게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단언컨대 내가 전국에서 수원 개념 제일 많이 해주는 사람이야. 알았니? 왜냐면 강의 시간이 내가 제일 많아. 몇 개월 동안 수원해 내가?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 하잖아. 전국에 육 개월 동안 수원 가르치는 강사가 어디 있어? 알았냐고. 그 내가 제일 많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커버하게끔 하고 수업하니까 그냥 쳐 들어. 상식의 합 두 번째. 두 번째 상식의 합은 뭐야? 여전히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했었던 거야. 심심하니까 우리가 뭐 해볼까요? 아이씨, 뭘 좀 구하라고 시킬까? 니들한테 아이씨, 어, 이럴 수 있겠다. 내가 심심해서 예를 들어 에이엔, 은 이래놓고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대. 그 요놈의 n이 일, 이, 삼, 초조족 십까지 이렇게 변해 나간대. 그래서 내가 뭐 하겠다? 에이아이 곱하기 에이제이 들의 총합은 이렇게 물어보면서 묻는 게 단 i랑 j는 같지 않고 i랑 j는 다 요런 값들만 갖는다 라고 했다 쳐. 그럼 저 말은 뭐 다른 말 아닌 것 같네. 일단 봤더니 묻고 있는 이러한 말뜻의 표현은 아이제이는 다 일, 이, 삼, 사, 십까지만 된다고 했으니까 나한테 준비되어 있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톡톡톡톡 해서 에이 텐까지 있을 때 이런 값이라는 것은 이렇게 두 개 곱한 거 더하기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것들의 총합이라는 거지.
즉 나한테 준비되어 있는 누구야? 자, 서로 다른 여러 개의 수가 있을 때 서로 다른, 똑같은 거 두 번 곱하는 거 없다고. 이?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곱들의 총합은 해서 이렇게 묻게 된 내용인 거지. 동의가 됨. 됐음. 야, 알겠어요. 그럼 나는 저거 한번 신나게 한번 놀이할란다. 그러면 그 맨 뒤에 또 앉아 계신 우리의 문준바리, 문준바리 땡땡, 문준바리 땡땡, 저거 기억날 거 아니야. 저런 건 어디에서 구한다? 그렇지. 이렇게 기억나고 있으면 사는데 점점 편해진다고 이제. 그게 뭐입니다. 아, 나한테 준비되어 있는 서로 다른 두 수의 곱들의 총합은 짜라뽕 누구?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초차작 추아 너의 완전 제곱에서 구한다 이거지. 그럼 저게 전개가 돼버리면 분명히 무슨 얘기야? 저걸 전개한 거는 분명히 이놈만 몇 번? 두 번 곱했다니까. 분명 G랑 G를 곱한 건 무조건 한 번밖에 안 나와. 그게 분명 내용이 에이 원의 제곱 더하기 에이 투의 제곱 더하기 G랑 G를 곱한 건 무조건 한 번씩밖에 안 나오고, 너랑 다른 놈을 곱한 결과는 요렇게 한 번 나오면 요렇게도 꼭 한 번 나온단 말이야. 그 너랑 다른 놈 곱한 결과는 무조건 몇 번씩 나와요? 두 번씩 나와요. 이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래서 여기는 이 자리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곧 누구입니다? 아, 서로 다른 두 수의 곱들의 총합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 된다. 이런 거야. 얘기됨? 얘기됨? 알겠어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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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알겠어요. 백, 백, 백. 뚜아링. 그러니 저거 물어봤을 때 이걸 다이렉트로 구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지, 그지? 이 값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이놈 할 수 있잖아. 등비수열합이니까. 어차피 제곱해서 합해봐야 어차피 제곱해도 등비수열이니까, 그지? 여기 구할 수 있고 거기 구하고 거기 구해서 요 관계식에서 또 구하는 거다. 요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합니다? 상식의 합이라 합니다. 여기까지 됨? 된 건? 요 정도쯤 머릿속에 당연스럽게 기억나셨으면 참으로 뭐하겠다? 좋겠다. 이거야. 됐쇼? 넘어도 됨? 오케이. 짠.
자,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는 상식의 수열 이런 걸 하나 보려고 해. 상식의 수열. 그럼 상식의 수열 종류 중 이건 이름 붙여서 내가 뭐라고 붙일 거냐면 구구구 수열 이렇게 이름을 좀 붙일 거야. 구구구 수열. 구구 구구 구구구구 구구구구 비둘기 수열이야. 자, 어떤 거냐? 이런 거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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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자, 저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다 칠게요. 구구구 수열. 그럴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우리는 저런 구구구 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좀 구해보려고 해. 아, 근데 저렇게 생겨먹은 놈의 일반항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쁘게 구할 수 있을까? 그러게요 말이에요. 근데 뭔가 지가 생각이 좀 있는 사람이라면 구보다는 구십구보다는 구백구십구보다는 좀 더 편안한 숫자가 있네. 어떤 숫자 떠올라? 그렇지. 십 빼기 일. 너는 십 제곱 빼기 일. 끝났네. 이놈의 일반항 알았어. 십의 n승 빼기 일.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지 뭐. 동의함? 자, 그러면 아저씨 이제 심심했어 심심했어. 자, 이놈의 모든 항을 구로 한번 나눠볼래. 그럼 구로 나눴어요. 구로 나눴어요. 구로 나눴어요. 그럼 당연히 이렇게 생겨먹은 수열의 일반항은 알았어. 구분의 일에 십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거야. 된 검? 그럼 난 또 심심하니까 어떻게? 저놈의 모든 항에 사를 곱할 수도 있잖아. 알았어. 사 곱하면 짜장, 짜장면, 짜장면은 맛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그놈의 일반항은 이렇게 돼요. 자, 즉, 짠. 자, 뭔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날아가고 있어. 근데 그런 항들이 반복 단위가 있는 상태에서 가고 있단 말이야. 따라하는 거 됨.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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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느낌 오지? 그럼 그런 아이들의 일반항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먼저 누구부터 들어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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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런 거부터 들어갈 수 있겠다. 동의함? 그럼 그렇게 들어간 다음에 적당하게 뭐 하면 돼? 그런 놈을 나눠서 내가 원하는 수열로 만들어가면 되겠구나. 얘가 동의? 자, 무슨 얘기냐? 이번엔 좀 약간 안시가 좀 변태스럽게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 자, 첫 번째 항이 이, 삼, 일에 두 번째 항이 이, 삼, 이, 삼이래. 세 번째 항이 이, 삼, 이, 삼, 이, 삼 이렇게 흘러가는 수열이 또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저렇게 만들어진 수열에 뭐 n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우리는 저놈의 일반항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혹시라도 시그마 공식 쓸 수 있는 놈이라면 자연스럽게 공식 집어넣고선 답하시면 되겠군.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잖아. 근데 관심 있게 쳐다봤더니 지금 현재 뭐가 있어? 아, 지금 이놈이 우리 항들에서는 여기는 요놈 이, 삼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네. 반복 단위가 이지. 얜 반복 단위가 일이었지. 반복 단위가 일이었을 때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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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러면서 자릿수를 하나씩 늘려갔지. 그럼 반복 단위가 이였을 때는 반복 단위를 반복 단위를 몇 개로? 됐어. 자, 할게 그냥. 미안해. 구구, 구구구구, 구구, 구구, 구구. 경험해봤으니까 당연히 이거 또 일반항 쉽게 쓸 수 있지. 당연히 그놈은 십에 이엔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게 충분히 가능하잖아. 됐어. 자, 그럼 또 심심하니까 나눠볼래. 얼마로? 구십구로 확 나눠볼래. 그럼 구십구로 나눴습니다. 구십구로 나눴고요. 구십구로 나눠봤네요. 그럼 분명 그렇게 생겨먹은 놈의 일반항 구십구분의 일에다가 십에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내가 궁금했었던 니들이란, 아, 여기다가 이십삼, 여기다가 이십삼 곱해도 넣어, 여기다가 이십삼 곱해도 넣어. 그럼 여기는 요 놈에 대한 일반항은 그렇게 만들어진 놈에 이십삼 곱해서 만드는 놈. 가릿. 됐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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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 그럼 거기 누구 있어요? 아, 십사 다시 십구 번 쳐다보시면 충분히 또 아저씨가 좀 더 깊숙한 내용까지 설명을 드렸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됐어요. 오케이.